자, 여러분 가쁜 토크 돌아왔습니다. 오늘은요, 그 열등이의 아픈 마음 중에서 가장 아픈 마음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번 소통하려고 합니다. 그 오늘도 제가 힐링 세션을 했는데 그 아기들의 아픔, 음, 공통인 아픔이 있었어요. 두 분 했는데 어떤 아픔이냐면 짐덩어리의 아픔. 내가 짐덩어리라고 느껴져. 이때 아픔은 여러분 그냥 그런가 보다. 여러분 머리로 살아오신 많은 분들이 짐덩어리의 아픔을 느끼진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 너무 아파요. 너무너무 아파요. 내가 민폐인 존재, 나로 인해 다 폐가 된다는 그게 아픔이, 그 예로 이거죠. 확진자, 코로나 확진자가 됐다가 음, 그걸 많이 느껴요. 그렇게 코로나 확진자로 그 회사가 전체가 문을 닫거나 해서 눈총을 받고, 그런 사람들은 그 짐덩어리가 된 아픔을 어마어마하게 느끼죠. 왜? 무의식 속에 짐덩어리로 자기의 존재를 생각하는 아픈 마음이 있었는데 인정을 안 해준 거예요. 인정을 안 하니까 현실을 창조하죠. 그 무-, 아픈 아기가. 자, 봐. 좀 봐. 네가 짐덩어리라고. 그래서 이렇게 아프다고. 왜 안 보니? 너무 아프니까요. 그래서 확진 받고 회사 문도 닫고 회사들, 회사 직원들 눈총 받고 하니까 완치가 돼도 못 돌아가고 막 두려워하는 그 아기가 누굽니까? 짐덩어리 아픈 마음을 차마 느끼질 못해서 버린 아기들이 다시 돌아가는 걸 두려워하잖아요. 짐덩어리 아픔은 너무 아프죠. 저도 그랬어요. 저희 엄마가 처녀 때 저를 임신했으니까 지금처럼 혼수감, 뭐 선물이야, 뱃속의 아기야 이런 시절이 아니었거든. 엄청 수치당하고. 어, 그래서 이 아기가 짐도 그냥 짐이 아니죠. 수치의 짐이야. 사람들한테 들통나면 얼마나 수치당해요. 그 짐덩어리를 생각할 때 어떤 마음이 들죠, 여러분? 근심 걱정. 짐은 근심 걱정이에요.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 근심 걱정할 때 여러분 어때요? 얼마나 괴로워. 그리고 근심 걱정이 짐덩어리는 어떻게 해요? 짐덩어리가 된다는 건 해결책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야. 해결책이 있으면 짐이 안 되죠. 해결해버리면 되지. 해결이 안 되니까 짐덩어리인 거야. 어, 이 아기를 죽일 수도 없고 살, 살릴 수도 없고 막 이런 지경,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뭐 뭔가 상황이 죽이자니 이게 걸리고 살리자니 이게 안 되고 그게 짐덩어리인 거야. 꼼짝 못하고 올무에 갇혀갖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럴 수도 저럴 수도 계속 괴로움을 겪어야 되는 상태. 빚더미에 올라앉았는데 빚을 갚고 싶지만 돈이 없어. 그래서 못 갚어. 근데 안 갚으면 어떻게 돼? 사채업자들한테 협박당해. 이럴 때 이게 짐덩어리인 거예요. 얼마나 괴로워요. 이 세상에서 제일 큰 가해자는 짐덩어리예요. 그래서 가장 큰 피해자가 가장 큰 가해자라고 제가 하죠. 피해자와 가해자는 하나다. 제가 가장 큰 피해자였잖아. 태아 때. 응? 엄마 아빠한테 완전히 버림받고 죽이려고.
그래서 너무 버림받은 아픔이 큰데 왜 그렇게 죽이려고 했겠어요? 짐덩어리니까. 어? 종갓집에 시집 갔는데 이 애를 임신했어. 그럼 짐덩어리 아니죠. 빨리 아들 낳아야지. 그 아들이 태어났으면 짐덩어리 아니겠지. 그쵸? 그런데 원치 않는 애야. 또는 태어났는데 딸이야. 이러면 짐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짐덩어리라 버렸어. 버림받았어요. 피해자죠? 버림받아 아파. 하지만 내가 또 가해자로 태어난 거죠. 엄마 아빠를 행복하게 못했어. 원치 않았는데 생겨서 내 존재 자체가 가해했어. 힘들게 하고 근심 걱정으로 괴롭혔어. 남을 괴롭게 하는 게 가해자예요, 여러분. 머리로 일부러 안 했다고요. 누구든지 머리로 일부러 안 해요. 엄마 아빠도 날 딸을 낳고 싶지 않았어. 아들을 낳고 싶었고 나를 갖기 싫었어요. 모든 현실에 나타난 모든 현상 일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고의성이 없어. 다들 살인한 사람조차도 내가 그럴 뜻이 없었어 이러잖아요. 아이 태어나서부터 난 살인해야지. 난 나중에 아주 가난하게 살아야지. 나는 아주 훌륭한 사람 되지 말고, 응? 아주 악독한 사람 돼야지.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모든 것이 다 교통사고와 똑같은 거야. 어떤 것이든지. 공부 잘하고 싶었는데 능력이 없어서 못했고, 그 능력이 없는 나를 원한 게 아니었고, 나도 우리 엄마 아빠도 능력이 없는 나를 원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각자 서로의 가해자 피해자 아픔을 인정할 뿐이에요. 인간이 애고갈 수 있는 최선의 길이야 그게. 그리고 영체한테 그냥 맡겨야 돼. 본래의 힘인 영체한테. 그래야 해결돼. 나는 아무 능력도 없는데 그걸 붙들고서 어떡하니 어떡하니 근심 걱정만 하고 아예 그걸 버려버리고 보지 않고 해서는 해결이 안 돼요. 아픔으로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면 현실을 만들어버리죠. 그래서 짐덩어리로 태어난 사람은, 저같이 짐덩어리로 태어난 사람은 짐덩어리를 절대 안 보죠. 너무 아파. 내가 엄마 아빠를 행복하게 하는 존재. 내가 있으면 다 사람들이 아우 내가 너를 기다려서 너 때문에 우리가 살아 이런 소리를 듣고 싶은데 너가 문제야 너가. 얘 얼마나 아픕니까? 세상에서 제일 아픈 말이죠. 너 때문이야. 그런데 심지어 그걸 나도 알아. 내가 무능하고 내가 능력이 없고 그래서 아프게 한 거. 응? 그러면 속상하지. 엄청 속상하고 너무 아파요. 사실은 피해자의 아픔보다 가해자의 아픔이 더 뼈저린 거야. 피해자의 아픔은 그냥 느끼면 되는데 가해자는 남이 나 때문에 아픈 걸 봐야 돼. 그, 그거, 그런 아픔이 없고 가장 불행해. 내가 필요하지 않은 존재라는 게, 남을 힘들게 하는 존재라는 게, 내 자신이 쓰레기 같고 쓰레기보다 더하죠. 이건 해충 같고 막 벌레 같고 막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픔으로 안 들어가려고 고집을 부려. 고집을 부리다가 진짜 짐덩어리가 되는 거야, 여러분. 그래서 아까 힐링 세션 한 그 아기도 딸로 태어났는데 엄마가 이름을 안 불렀대요. 큰오빠의 이름을 부르고 둘, 만약에 큰오빠가 영철이었으면 작은 영철이 뭐 이렇게 부른 거지. 큰오빠가 똘똘이었으면 작은 똘똘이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작은을 붙여서 막내딸인데 아예 이름도 안 부른 거야. 그리고 맨날 자기를 보면 아유 너를 어떻게 하니 이렇게 근심 걱정했대. 짐덩어리였던 거죠. 뱃속에서부터 낳기 싫었는데 짐으로 와서 태어났어. 이 아기는 짐덩어리 아픔을 몰라. 전혀 모르겠는데요. 이래. 너무 아프니까 안 들어가죠. 근데 이 아기의 인생도 어때요? 짐덩어리인 자기를 안 보니까. 여러분, 자기의 무의식 속에 자기의 자신의 존재. 모든 인간은 이 현실에서 오직 자기 마음만을 경험하고 살아요. 보이는 모든 게 투사예요. 자기 마음을 보는 거야. 그런데 짐덩어리 아픈 마음인 자기 존재를 인정을 안 하고 보지 않은 아기는 밖의 현실에서 그 아픔을 계속 봐요. 짐덩어리 아픈 마음. 응? 현실에서 늘 짐이 오죠. 빚을 지게 되고 회사에 금방 잘리게 되고 결혼했는데 부부 사이가 안 좋게 되고 어? 나를 괴롭히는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고 또는 나를 힘들게 하는 내 자식이 막 다치거나 해서 나를 힘들게 하고 뭔가 짐덩어리가 계속 와. 나를, 나를 보라는 거죠. 짐덩어리 아픔을. 그러면서 상대가 그런 줄 알아. 현실이 그런 줄 알아요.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이 아기도 그랬대요. 살면서 왜 그렇게 자기는 힘든 일이 많고 짐이, 삶에 짐이 많은지 날마다 자기 입에서 근심 걱정. 머리가 팽팽 돌아. 이 아기를 딱 세션에 들어갔는데 제 뇌를 막 쳐요. 살 수가 없다. 한 시간 동안 아주 고생을 했어요. 너 좀 머리 좀 멈춰. 좀 그 수치 좀 주. 계속 생각해. 근심 걱정이 올라오면 근심 걱정하는 이 아픈 마음으로 들어가야 돼요. 근심 걱정하는 이 아픈 마음은 누가 하느냐? 짐덩어리 에고가. 짐덩어리 에고는 아무 능력이 없고 무능하고 쓸모없는 에고라 할 수 있는 건 근심 걱정밖에 없어. 근심 걱정에서 해결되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근데 그거밖에 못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짐덩어리, 해결을 못하는 존재, 짐덩어리. 근데 그 너무 괴로우니까 근심 걱정에 괴로움 아픔으로 안 들어가고 근심 걱정으로 계속 생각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큰일 났네. 여러분이 이걸 느낀다고 생각해. 느끼는 게 아니에요. 그건 생각이지. 근심 걱정에 에고가 올리는 짐덩어리 열등이 에고가 근심 걱정의 아픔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생각을 올려서 계속 끌고 다니는 거야. 제 뇌를 치더라고요. 한 시간 동안 사투를 하고 딱 들어갔는데 근심 걱정에 괴로움이 올라오는데 정말 제 이 팔이 다 마비됐어. 그 아기가 어디 있었냐면 자궁하고 위장에 있었는데 위장에 손을 대는 순간 여기서부터 독이 정말 올라오는데 아프지 않니 아가 그랬더니 막 위가 부푼대요. 에너지가 막 차면서 독가스 같은 게 막 나온다고. 빵빵하게 부풀면서 막 에너지가 조상 몇 대 조상이 참았는지 모든 조상들이 그 짐덩어리의 아픔, 그 열등이의 자기가 짐덩어리라는 걸 인정하기 싫으니까 그 열등이가 그 짐덩어리가 주로 하는 짓이 바로 근심 걱정이에요. <laughs> 여러분 근심 걱정에서 해결될 게 있으면 돈 걱정한다고 돈이 나와? 돈 걱정할 게 아니라 가서 노가다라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열등이들이 하는 짓이 있어. 어떻게 돈 벌을까? 어떻게 이렇게 걱정하다 세월이 다 가요. 액션을 안 하고. 해결이 안 되는데.
빨리 결정을 빨리 못해. 갈팡질팡해. 오너가 돼서 결정을 딱 내려줘야 일이 추진이 되는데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계속 이게 열등이에요. 근심 걱정만 하고 있고, 근심 걱정하는 상태는 뭐예요? 계속 갈등하는 상태지. 계속 괴로운데 뭔가 현실에서는 뭐 달라질 게 하나도 없어. 아무 결정을 못하니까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이게 열등이잖아요. 무능의 열등이. 판단력이 없고 계속 그걸 쓰는데 그 근심 걱정의 아픔으로도 못 들어가고 그 근심 걱정이 계속 생각으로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그 근심 걱정이 죽으려면 아픔으로 들어가야 돼. 근심 걱정할 때 그 괴로움이 다 올라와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 근심 걱정의 괴로움이 좀 나가고 나면 이 근심 걱정을 쓰는 에고가 누군가? 열등이 에고. 어떤 열등이 에고냐? 짐덩어리 취급받았던 에고. 그래서 짐덩어리라 부모가 나를 보고 아유 저걸 어때? 이렇게 근심 걱정했어. 내 존재가 열등이고 짐덩어리라 근심 걱정밖에 줄 게 없어요. 그래서 내가 하는 짓은 오직 나와 남에게 근심 걱정만 주는 거야. 그래서 계속 평생 동안 근심 걱정만 하는 존재죠. 늘 근심 걱정을 달고 사는 우리 아기들. 밖에 어떤 현실 때문에 그렇다고요? 아니요, 틀렸어요. 여러분 자기 존재가 근심 걱정의 존재로 태어나서 내 자신이 근심 걱정하는 짐덩어리의 존재라고 인식하는 에고가 있어요. 날마다 근심 걱정하면서 짐덩어리라고 자신이 인식하는 존재가 무의식 속에 있는데 그게 너무 아파. 내가 그런 존재라는 게 그렇게 무능하고 쓸모없이 맨날 근심 걱정하는 열등한 존재고 남을 근심 걱정하게밖에 못하는 도울 수 없는 가해자의 아픔이라는 게 인정할 수가 없어요. 짐덩어리라 버림받았다는 게 인정할 수가 없어. 그래서 그 짐덩어리 열등 에고가 올라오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네가 나쁜 사람이라 날 내쫓았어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무능하고 짐덩어리라 조직에 도움이 안 돼서 내가 쫓겨나서 이렇게 얘기하는 에고는 없어요. 하나같이 다 부당해고를 당했고, 물론 부당해고 당한 사람들이 있죠. 물론 있죠. 어떤 이권이나 잘못된 공격, 자기가 이제 에고들 간의 어떤 그런 다툼으로. 하지만 대부분 팔, 구십 퍼센트는 무능하고 조직에 도움이 안 되고 짐덩어리라 해고당하는 거예요. 생각해봐. 여러분이 사장이라면 이 사람이 없으면 우리 회사가 돌아가질 않아. 너무 소중해. 근데 내, 자를 수가 없어요. 조, 안 좋아해도 자를 수가 없단 말이야. 여러분이 짐덩어리기 때문에 감정이 좀 상하면 자를 수 있는 거지. 사장님이 아무리 감정을 상해봐. 이 사람 없으면 우리 회사의 기술이 이 사람이 쥐고 있고, 응? 너무 유능한데 매출을 막 일으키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해고합니까? 인정해야 돼, 열등이가. 그렇게 미움 쓰면서 자기 열등이 인정 안 하려고, 자기 무능한 에고 인정 안 하려고, 짐덩어리밖에 안 되고 남한테 도움 안 돼서 퇴출된 거 인정 안 하려고, 너희들이 날 미워해서 그랬어. 아무리 미워해도 날 잘릴 수 없어요. 유능하면. 꼭 필요한 존재면. 꼭 필요하지 않으니까 잘린 거임을 인정해야 돼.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아파요. 그 인정이 쉬워? 여러분? 이 세상에 다 부당해고 당했다 그러고 이 세상에 전부 다 나 억울하다 피해자라고 그러지. 내가 가해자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무능해서 조직에 민폐를 끼쳐서 내가 이렇게 쫓겨났습니다. 나는 가해자의 아픔이에요. 그런 사람은 도인이에요. 공부가 엄청 많이 된 사람이야. 자기 가해자의 아픔을 보는 게 세상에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천도제를 했는데 가해자의 아픈 조상의 영가들을 천도했어요. 그걸 못 느끼고 인정 못하는 영가들. 얼마나 아픈지. 어제 밤새도록 잠을 못 잤어. 너무 아파갖고 정말 이렇게 아프구나 가해자의 아픔이. 응? 너무 아파서 못 보는 거지. 근데 그걸 봐야 돼. 그래야 어때요? 그 짐덩어리로 나와 남을 가해하는. 나도 가해하는 거지. 내가 짐덩어리 되는 게 얼마나 괴로운 일이에요. 나도 나를 괴롭히는 거죠. 짐덩어리로 존재가 돼서. 내가 우리 부모에게 자랑스럽고 유능한 딸 아들이 돼서 뭘 해주고 싶지. 짐덩어리 돼서 부모한테 용돈 받으면 나이 사십, 오십에 얼마나 자기도 괴로워요. 자기와 남을 전부 학대하고 있는 거야. 가해하고 있는 아픔이에요. 짐덩어리의 그 응? 아픈 마음은. 자기도 근심 걱정하고 자기가 백수일 때 자기 자신도 근심 걱정하죠. 부모도 근심 걱정시키고 이런 존재잖아. 무능할 때. 엄청난 가해자의 아픔이라 못 들어가는 거예요. 너무 아프죠. 그 아픔이. 그래도 들어가야 가해자의 아픔을 인정해야 그 가해자가 가해자로부터 벗어나요. 가해하는 존재로부터 짐덩어리로부터 벗어난다 이 말이에요. 오늘도 우리 마스터 아기 중에 어제 오늘 어제부터 휴가죠. 우리 마스터 아기들 내일까지. 근데 오늘도 어떤 마스터 아기가 날마다 여기 차를 공용차를 사고를 내는 거예요. 그 아기가. 근데 그게 한두 번이면 그럴 수 있죠. 그렇죠? 근데 도 닦은 지 지금 수행한 지 구력이 그래 칠, 팔 년이 되는데 그 초기에는 살기 때문에 이렇게 사고를 낸다고 쳐요. 근데 지금도 얼마 전에도 사고를 낸 거야. 응? 고장을 내킨 거죠. 살기로. 가해자의 아픔을 안 보니까. 응? 공용으로 쓰는 차량을 자기가 고장을 내키거나 사고를 냈어. 그러면 그 수리 비용을 공용이 지불하면, 그리고 사람들이 그 얼마나 불편해요? 차 맡기고 또 수리해서 가져와야 되고. 근데 그게 어쩌다 한두 번이면 이해를 하는데 날 자주 그래. 그러면 마음 공부하는 수행자가 느껴야 되거든. 내가 머리가 아닌 몸이 짐덩어리라서 조직에 피해를 주면 어떤 식으로든, 이게 뭐 자동차 문제뿐이 아니죠. 조직에 나로 인해 피해가 가면 내가 짐덩어리 역할을 하면서 폐를 끼치는구나. 나의 짐덩어리 무의식 속에 가해하는 아픈 마음, 열등의 짐덩어리 열등의 에고를 봐야 되는데 안 보는 거죠. 이 아기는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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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여덟 번째 딸인가 아홉 번째 아들이 나왔고 쌍둥이 아들하고 같이 태어난 딸이에요.
그러니까 엄마가 얼마나 아들을 기대했는데 딸로 태어났어. 짐덩어리 딸이죠. 딸을 막 아들을 하려고 아홉 명을 낳았는데 그 중에 맨 끝에 아들하고 쌍둥이로 태어났어요. 짐덩어리지 완전 천덕꾸러기. 그래서 버림받, 짐덩어리라 버림받은 피해자이기도 하지만 가해죠. 엄마 아빠를 행복하게 안 했잖아. 태어나서 이제까지. 근데 그 짐덩어리라는 게 너무 아프니까, 짐덩어리가 돼서 남을 가해하고 행복하게 못 해주는 게 너무 아프니까 안 보는 거야. 이야기가 또 되게 애교가 많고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해. 저한테도 애교를 엄청 떨고 귀여움이를 해요. 근데 머리로 암만 그런들 마음속에 있는 그 무의식 속에 있는 그 짐덩어리의 아픈 마음을 다 버리고 인정을 안 해주면 계속 짐덩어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응? 머리로 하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야기가 수행이 한 수행한 거에 비해서는 남들보다 이게 공부가 덜 돼 있어서 저한테 아픈 손가락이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차를 자꾸 고장 내껴서 다 같이 다른 사람들한테도 폐를 끼치고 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오늘 불렀어요. 그래갖고 휴가 가는 아기를 그냥 휴가 갔을 때 그냥 불러 올렸어. 왜? 그래야 충격받거든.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벌써 여러 번 얘기했는데 얘기를 해줘도 다른 마스터 아기들 얘기해줘도 아이 그래서 공부 되는 거야. 그렇게 하면서 뭐, 뭐 이러면서 안 받아들여. 왜 안 받아들여? 너무 아프니까. 내 짐덩어리가, 내 열등이가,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들을 고생시키고 가해하는 게 그런 존재라는 게 너무 서럽고 아파. 응? 딸 여덟째 막내 딸이라는 게 너무 아파. 아들로 못 태어난 게. 이러니까 내 그 서러운 아픈 가해자를 인정을 안 하는 거야. 인정해야 가해를 더 이상 안 하고 가해자로부터 벗어나서 소중한 존재가 되고 도움 주는 존재가 되는데, 어? 인정 안 하면 계속 아프게 하잖아요. 그게 좋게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당장 튀어와. 그랬더니 쫓아왔어. 혼내줬죠. 어? 그리고 어? 헤라 엄마가 가해자의 아픔 요새 계속 조상의 아픔 천도하는데 어젯밤에 네 조상도 얼마나 오고 헤라 엄마가 정말 어제 손가락을 일곱 번도 더 찔렀다. 어? 아주 겨다니고 아팠는데 또 헤라 엄마 어? 죽으면 네 탓이야. 내가 그랬더니 막 울어 이 아기가. 헤라 엄마 죽었으면 좋겠어 우리 아기? 그랬더니 아니라고 막 울지. 마, 되게 머리로는 마음으로는 날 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사랑은 아가야. 네가 그 아픔을 인정해줘야 진짜로 가해자에서 벗어나서 엄마한테도 잘하고 공부도 돼서 기쁘게도 해주고 여기 마스터 아기들에게도 도움을 주는 존재가 되지. 그게 아프다고 안 보면 네 의도와 상관없이 점점 더 상대를 가해하게 되고 헤라 엄마도 아프게 하고 여기 아기들도 다 아프게 하는 거야. 그랬더니 잘못했다고 막, 막 울어요. 아픔을 느끼는 거죠. 이제 자기가 가해한 걸 아는 거야.
아픔을 느껴야지. 여러분 고의가 아니라고요? 다 고의가 아니야. 우리 모두. 우리 모두 그렇게 태어나고 싶지 않았어. 응? 엄마 아빠가 원하는 존재, 머리 좋고 똑똑하고 아들이고 뭐 다 이렇게 태어나고 싶었고, 엄마 아빠도 자식들 앞에서 내가 이렇게 돈 조금 버는 부모 하기 싫었어. 다 돈 많고 유능하고 좋은 부모 하고 싶었다고. 우리 모두 다 그래서 가해자와 피해자의 아픔을 숙명적으로 운명으로 짊어지고 태어난 거야. 누가 일부러 그랬습니까? 죄가 없어. 그래서 사실은. 그런데 왜 죄를 받느냐? 아픔을 인정 안 하니까. 그 내가 가해자는 거 고의가 아니라고 우기면 돼요? 고의가 아니지만 아프게 하잖아, 상대를. 그리고 아프잖아, 나, 내가 당해서. 나 자신도 아프게 하잖아. 이걸 인정해. 아픔을. 아파요. 고의가 아니지만 내가 가해자로 상대와 나를 아프게 함을 인정합니다. 내가 이렇게 버림받아서 아픈 피해자임을 인정합니다. 해야 되는데 수치스럽다고 피해자 인정 안 하고, 너무 수치스럽고 아프다고 가해자 인정 안 하고, 버림받을까봐 두렵다고 또 인정 안 하고, 이래서 머리의 의도와는 다르게 상대와 나를 괴롭히고 가해를 하고, 의도와 다르게 자꾸 버림받을 짓을 해서 버림을 받고 이런 거예요. 피해자와 가해자 둘 다 인정해야 됩니다. 특히 그 짐덩어리인 경우에는 가해를 내가 짐덩어리 역할을 하면서 가해를 하니까 피해 동시에 내가 버림받는 피해를 바로 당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아픈데요. 응? 그래서 그 짐덩어리의 그 무의식 속에 에고가 있던 사람들은 버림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기는 잘하려고 하는데 어느 조직이든 누구랑 같이 있든 살다 보면 꼭 불필요한 존재가 돼. 짐덩어리죠, 그게. 너무 뼈아픈 존재가 돼요. 자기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그렇게 돼버려. 공부를 많이 해도 그렇게 되고. <laughs> 여러분 공부하고 유능해지면 안 그럴 것 같이 한번 해보세요. 그거랑 상관없어. 그 조직에서 없어도 돼. 이런 존재가 저절로 된다니까. 무의식이 잠재의식이 모든 거라 마음이 다 하는 거예요. 머리가 하는 게 아니야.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으면, 무의식 속에 짐덩어리는 아픈 마음이 있으면, 그리고 그 마음을 인정 안 했으면 그 마음이, 그 아픔이 반드시 인정받으려고 올라오고, 어느샌가 짐덩어리에 아픈 짓을 하고 있어요. 짐덩어리가 돼서. 그리고 쫓겨났는데 쫓겨나고 나서 쭉 쫓겨나고 나서 항상 자기 탓이라고 안 하잖아. 왜? 그게 너무 아파서. 내가 이렇게 불필요한 열등이 짐덩어리라는 거 인정하기 싫어서. 부인과 남편이 서로 이혼할 때, 부인이 남편 버릴 때 솔직히 안 필요해서 버리는, 어? 쓸모없어서 버리는 거고, 남편이 부인 버릴 때도 쓸모없으니까 버리는 거예요. 물론 믿고 싫어서 버리지만 꼭 필요하잖아? 아무리 미워도 아 정말 도움이 되고 이 사람 없이 못 살아. 그럼 창고라도 살아.
그렇잖아요. 어떤 조직에서 날 버렸다는 얘기는 내가 쓸모없고 불필요하다는 얘기고, 내가 그걸 인정 안 해서 꼭 쓸모없고 불필요하다는 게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하지요. 늙고 우리 가장이 그러면 남자들 응? 쓸모없고 불필요해져서 이제 그러면 버림받는 거야? 그걸 인정을 안 해서 버림받는다는 얘기예요. 누구나 쓸모없고 불필요하지. 그 짐덩어리 아픔이 없는 사람이 없지요. 다 있어요. 근데 그 아픔을 나는 짐덩어리입니다. 이렇게 아픔을 인정하면 현실은 마음이 창조하는 거라. 그러면 더 이상 짐덩어리 아픔이 사라지고 그래서 버림받지 않아요. 그런데 그걸 인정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진짜 짐덩어리 돼요. 어떻게? 상대를 막 힘들게 하고 마음 이해 안 해주고, 응? 돈도 못 벌고 무능한데 술 먹고 와서 막 때리고 막 그런 존재를 하게 돼. 자기도 모르게. 그럴 때 버림받는 거죠. 하나도 쓸모없고 남을 가해만 하고 힘들게만 하는 존재가 저절로 된다, 된단 말이죠. 마음을 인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머리로 아무리 애쓴들 그런 존재 안 되려고 아무리 애쓴들 소용없어. 애쓰고 마음을 인정 안 한다. 그러면 버림받아요. 애쓸 필요 없이 내가 정말 유능해지고 뭐 이러려고 그렇게 막 너무 애쓸 필요 없어요. 애쓸 필요 없이 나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하면서 그 짐덩어리인 열등의 아픔을 한번 인정해 보세요. 아파도 인정해 보세요. 그러면 그 열등인 짐덩어리가 가해하는 그 가해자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버림받지 않게 돼요. 자기가 버림받는 건 자기 가해자를 못 보기 때문이야. 자기가 곰곰이 생각해봐요. 이 조직에서 내가 정말로 필요한가? 내가 없어도 아무렇지 않게 돌아간다면 난 필요 없는 존재야. 근데 내가 없을 때 굉장히 곤란해지고 아우, 나를 여기저기서 아우, 네가 필요해. 넌 없으면 안 돼. 이렇다면 나는 쓸모있는 존재죠. 그런 존재가 되려면 짐덩어리 아픔을 인정해야 짐덩어리가 되, 되지 않습니다. 불필요한 존재가 되지 않아요. 여러분, 가해자의 아픈 마음, 즉 그 가해자의 아픔은 내가 짐덩어리라는 피해자의 아픔을 인정했을 때, 그리고 그 짐덩어리가 곧 피해자가 곧 짐덩어리라서 버림받은 그 피해자가 곧 짐덩어리로 남을 가해하고 힘들게 하는 존재란 거를 인식하실 때, 그 아픔을 느끼고 그걸 보는 두려움을 인정할 때, 너무 내 자신이 두려운 걸 알아야 돼요. 그럴 때 거기서부터 벗어납니다. 세상에 살면서 늘 빚을 지고 사는 사람 있죠. 그분도 자기가 짐덩어리라는 존, 짐덩어리의 존재라는 아픈 마음이 있는 거예요. 무의식 속에. 그걸 인정 안 하니까 날마다 빚이 뭐죠? 짐덩어리잖아. 그 빚을 늘 달고 사는 거야. 그 빚이 내 존재예요. 사람은 자기로 투사되는 존재들에 둘러싸여서 살지요.
음. 그래서 그 빚을 늘 갖고 사는 건 내가 빛과 같은 존재야. 빚은 상대를 힘들게 하고 괴롭히고 짐으로 얹혀져 있죠. 내가 부모에게 짐덩어리 같은 존재였을 거예요. 그런 사람이 늘 빚을 지고 살고 쓸모없는 존재라고 생각할 때 쓸모없는 빚, 해 가해야 하는 빚, 빚의 존재로 있게 되죠. 항상 어떤 상황이나 나에게 닥친 어떤 존재들 모두 다 내 존재를 보여주는데 내가 못 알아차린 존재를 보여주는 거야. 짐덩어리의 열등이를 내가 못 알아차렸어. 너무 아파서. 그럴 경우에 그런 존재들이 여러 가지 상황으로 나에게 옵니다. 나한테 얹혀오는 짐으로 오는 모든 존재들은 내 짐덩어리를 보여준다는 걸 아시고, 나에게 오는 짐덩어리의 존재들이 그 사람이 문제라고 또는 그런 어떤 상황이나 현실의 어떤 물질이 문제라고 하지 마시고, 무의식 속에 내가 나를 짐덩어리로 여기고 있는 아픈 마음, 부모가 나를 보면서 짐덩어리로 여기고 있었던 아픈 마음, 그래서 근심 걱정했던 아픈 마음을 내가 인정 못하고 있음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밖에서 내 존재를 보고 밖에서 보는 모든 상황이 내 짐덩어리의 열등이에 근심 걱정하는 마음임을 알아차리셔야 피해자 가해자로부터 분리되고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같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 얘기했죠. 그래서 헤라엄마가 몇 번을 반복하잖아. 이걸 알아차리는 게 되게 중요하니까. 알아차리기만 해도 되지 않지요? 그 마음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픔으로. 들어가야 돼요. 열등의 아픔으로. 그리고 그 아픔을 보는 두려움으로 또 들어가야 되죠. 호를 많이 들으시면 됩니다. 그 짐덩어리의 아픈 마음에 호를 많이 들으려면 그 마음을 볼 때 너무 두렵지요? 그러니까 신장에 좋은 호를 들으시고, 첫째 두려움 열어야 돼요. 두 번째 그 짐덩어리 아픔은 주로 어디 있냐? 골반, 생식기, 자궁, 그리고 위장에 많아요. 그래서 자궁에 좋은 호 또는 골반, 생식기에 좋은 호, 요거 들으세요. 세 번째는 위장에 좋은 호. 신장, 자궁 또는 생식기, 골반, 그 다음에 위장, 이렇게 세 호를 들으시면 그 짐덩어리 아픈 마음 인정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될 겁니다. 잘 안 되시는 분은요, 마음 깨우기 명상 프로그램에 참가하셔서 알아차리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세상의 모든, 현실의 모든 짐덩어리로부터 해방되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굿밤 되세요. 저는 물러갑니다.